오늘은 2차 곡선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는 건 포물선이라고 얘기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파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합니다. 근데 포물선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2차 곡선, 그러니까 2차 곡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것이 네 종류가 있어요. 2차 곡선은 뭐가 있냐면 원의 방정식, 그 다음에 포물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타원의 방정식, 그 다음에 쌍곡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형태로 배우게 되는데, 이거는 고1 때 배웠잖아. 이제 요거 세 가지를 배우게 되는데, 2차 곡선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형태야. 그러니까 xy에 대한 2차식이다. 그래서 ax의 제곱에 더하기 by의 제곱에 더하기 뭐 cx에 더하기 dy에 더하기 e는 0의 형태로 표시가 되는데, 곱으로 표현되지 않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xy에 대한 2차식으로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은 2차 곡선이다 라고 하는 형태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배우는 여러분들이 2차 곡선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러한 형태가 표시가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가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포물선이란 무엇이냐? 포물선. 그러니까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잖아. 여러분들 원의 방정식도 정의가 있었지, 그지? 한 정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포물선도 정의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정점 F와 그 다음에 한 정직선이야. 정직선. 근데 정직선인데 얘를 지나지 않는 정직선, 으로 거리가 같은 점의 자취다라고 하는 형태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 정점을 우리가 정점 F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거를 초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초점. 용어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한 정직선은 여러분들이 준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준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하는 형태를 머릿속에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프를 이제 식을 세우려고 하는데 어떤 식이냐면 한 정점 F를 여기다 잡을까요? 여기다, 여기다. F라는 점을 요걸 P, 0이다 라고 놓고, 그 다음에 한 정직선을 그어놓고 요거는 x는 마이너스 p라고 잡을게요. X는 마이너스 p. 그러면 어떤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점이. 그 점을 우리가 x, y라고 얘기할 때, 포물선의 정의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수직거리지, 그지? 수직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들을 찾는 거야. 점들의 모임들을.
점들의 모임들을 찾는 건데, 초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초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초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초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초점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그러니까 포물선의 방정식을 세울 때는 일반적으로 초점을 x축의 양의 방향에다가 놓고 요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다면 정직선을 거기에서부터 마이너스 p 대칭축, 대칭을 y축에 대한 대칭으로 통해서 저쪽으로 보내놓고 정점, 그러니까 초점, 한 정점과 한 정직선을 놓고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점에 대한 모습을 만들어 놓게 되면 그것을 표현을 하고 난 연후에 여러분들이 다른 모습들은 어떤 모습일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냥 갖다 문제 풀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라고 얘기하게 되면 거리를 구한다라고 얘기하면 루트에 어떻게 하면 되지? x-p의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이 될 것이고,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여기 이 점의 좌표가 x잖아, 그지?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p잖아. 그러니까 두 개의 거리를 계산한다면 절대값 x 플러스 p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이 식을 정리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아, 식이 어떻게 그려지겠구나 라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고. 양변을 제곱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게 되면 y제곱은 4px라고 하는 형태로 완벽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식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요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자세히 한번 보시면 y가 제곱이 되고 x가 1차식이잖아. 그지? 그런데 x하고 y하고 자리를 바꾼다라는 개념으로 오게 되면 y는 4px의 제곱이라고 하는 형태로 2차 함수의 모양처럼 그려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모양처럼, 선생님이 그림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이런 식의 모양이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면 실제로 얘가 2차 함수냐? 그건 2차 함수는 아니야. 왜냐하면 2차 함수의 모양과는 다르게 여기서부터 요 거리하고 요 거리들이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라고 하는 상태로 보고 특징을 좀 보시면 됩니다. 특징을. 뭐냐면 y제곱은 4px라고 할 때 이 p점이 뭘 의미하지? 초점을 의미한다는 거지. 초점을 의미하고, 그러니까 초점의 좌표가 x 옆에 있으면 초점의 좌표는 p, 0이겠구나. 그러면 준선의 방정식은 x는 요거의 부호의 반대인 x-p가 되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딜 지나가지? 0, 0 지나가잖아. 여러분들 고개를 살짝 돌리게 되면 얘가 꼭지점처럼 보이지? 2차 함수에서 보게 되면 꼭지점의 좌표는 0, 0이겠구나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대칭축이라고 얘기하거든. 대칭축은 여러분들 그 축의 방정식, 2차 함수에서 축의 방정식처럼 요 부분이 대칭축이 되겠지, 그지? 요 부분이. 그러니까 초점을 지나는 축 자체가 대칭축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이런 형태의 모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P값이 뭐일 때지?
양수일 때야. 그지? 그럼 p값이 음수라면 어떻게 되겠니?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맞아? 정직선이 여기 와 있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초점이 y축에 있으면 식 자체가 이렇게 바뀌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x제곱은 4py라는 형태로 표시가 되고, 초점의 좌표가 0, p, 그 다음에 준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대칭축은, 아니 꼭지점의 좌표는 0, 0이라는 형태로 표시가 되면서 p값이 양수라면 p 초점이 여기 있고 정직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p값이 음수라면 반대편으로 뒤집어지는 형태의 모습이 그려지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 내용이 여러분들이 포물선의 방정식에서 배워야 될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외워야 되는 식이 요 식이지, 요 식. 맞아요? 초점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서 문제를 풀고, 만약에 저렇게 공식을 외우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 점 사이, 정의에 의해서 두 점 사이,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다라고 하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식을 직접 세워놓고 문제를 풀어갈 수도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x제곱은 4py, y제곱은 4px라고 하는 두 개의 형태의 포물선의 방정식의 가장 일반형이고 표준형인 모양들을 기억을 하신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도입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아시겠죠?